흥미진진한 경기가 시작됩니다. 킥오프 휘슬 울렸습니다.
동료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슛 시도합니다. 들어갑니다. 굉장히 이른 시간에 득점에 성공합니다. 경기 쉽게 풀어갑니다. 느린 그림으로 봐도 대단한 속도의 슛이네요. 이걸 막는 건 어려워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Goal for the host, number 8.
비니시우스 주니어,
잘라자,
퍼디난드에게.
김민재, 정확도가 좋지 못했죠. 골킥. 버질 반다이크. 효과적인 태클이죠. 막아냅니다. 하지만 볼 나가지 않았습니다. 아주 가까운 위치에서 슈팅, 골키퍼가 제대로 캐치했습니다.
아, 지금 건 넣었어야 했어요. 감독도 화나지 않을까요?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아, 이건 막을 수가 없어요. 이 거리에서는 빗나가기도 힘듭니다.
Goal for the host, number 4.
비니시우스 주니어.
들어갑니다. 좋은 공격 시도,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아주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의심할 여지가 없는 top class의 기량을 보여줍니다.
Goal for the host, number 19.
잭 그릴리쉬.
손흥민,
막아냅니다. 공 아직 나가지 않았어요.
골키퍼가 막습니다. 이 세이브가 없었다면 무조건 골이었습니다.
슛을 한 선수는 골에 들어갔다고 생각했을 텐데요. 최고의 선방입니다. 아리안 아데미. 슛 시도합니다. 마지막에 빗나갔어요. 골킥입니다.
라미카임, 퍼디넌드, 김민재입니다. 잘라잘. 어려운 각도에서 좋은 슈팅 보여줍니다.
들어갈 가능성은 낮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시도해볼 만한 위치였습니다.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좋은 태클이죠. 들어갑니다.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득점입니다.
저기서 차면 골키퍼는 막을 수가 없죠.
Goal for the hosts, number 7, Heung-min Son.
잭 그릴리쉬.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2 minutes of added time.
이강인,
Would the club secretary please note Mr. Moon is in the building.
경기 재개됩니다. 후반전은 조금 더 흥미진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들어갔어요. 아, 볼이 골대로 바로 빨려 들어갑니다. 저 선수가 공을 잡으면 공을 뺏기가 정말 불가능에 가까워 보입니다. 수비수가 조금 더 잘할 수도 있었지만 정말 훌륭한 골이었어요.
Goal for the hosts, number 7, Son.
잭 그릴리쉬, 이강인. 됐습니다. 득점 들어갔어요. 계속 봐도 질리지 않네요. 엄청난 드리블로 결국 골을 만들어냅니다.
Goal for the hosts, number 18.
잭 그릴리쉬.
이강인, 자한박시,
골이에요! 골, 골, 골입니다! 자, 다시 한번 골망이 흔들립니다. 저 선수가 저 거리에서 슛을 쏠 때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Goal for the hosts, number 19.
잭 그릴리쉬.
페르난도 토레스,
아주 단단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자한박시,
아리안 아데미,
라미카임, 볼 바깥쪽 빠집니다. 스로인,
아리안 아데미. 좋은 커트입니다. 잘 뺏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화려한 celebration이 이어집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멋진 골이에요. 개인 능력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최고네요.
Goal for the hosts, number 10.
잭 그릴리쉬.
비에이라, 압박은 잘 빠져나왔지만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절호의 찬스였죠. 이런 기회를 놓친 것을 나중에 후회할 겁니다. 비에라.
크게 벗어납니다. 아쉬운 슈팅이죠.
Ladies and gentlemen, I hope you've enjoyed your day here. Have a safe journey home.